근데 지방에 있어서 이런 러닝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.
좀 다양한 이벤트들이라든지 미발매 신제품을 신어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하니까 정말 좋은 이벤트인 것 같아요.
러닝 자세나.
스트레칭 같이 뭐 러닝 전후에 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알아가고 싶어요.
어, 아무래도 저, 저 같은 경우에는 테이핑이 조금 제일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. 평소 이제 대회 나갈 때 테이핑을 좀 해야 되다 보니까 잘 몰라가지고 여기서, 여기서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러닝에 대해서 잘 몰랐던 부분이 많은데 한 공간에서 러닝이라든지 테이핑과 이렇게 먹는 것까지 한 번에 배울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은데 정말 재미있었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